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50대 후반의 여성이에요. 어릴 적 저는 일찍 부모님을 잃고 숙모님 집에서 자랐어요. 숙모님도 삼촌이 돌아가셔서 혼자 되셨기 때문에 어찌 보면 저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데도 저를 걷어주셨어요. 그게 국민학교 2학년 때였어요. 요새는 초등학교라고 하죠. 숙모님은 대학가 근처에서 하숙집을 하셨어요. 그래서 집은 늘 대학생들로 붐볐고 저는 숙모님을 도와서 그 사람들이 먹을 음식도 만들고 집안 청소도 했어요. 숙모님은 친절하고 상냥하진 않았지만 묵묵히 뚝심 있게 자기 일을 하는 분이었어요. 저한테도 살갑게 대하지는 않으셨지만 저에게 모든 걸 해주셨죠. 중학교에 들어가고 처음 학부모 면담이 있을 때 숙모님은 하숙집 공사 때문에 많이 바쁘셨어요. 숙모님은 저한테 눈치를 주지 않았지만 제가 스스로 눈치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학교 면담에 대해 말하지 않았죠. 면담일 아침에도 저는 평소와 다름없이 인사를 하고 학교에 갔어요. 그런데 뜻밖에도 점심시간에 교무실에서 저를 부르더라고요. 가보니 숙모님이 와 계셨어요. 저는 얼떨떨한 상태로 숙모님이랑 같이 상담실에 가선 담임선생님과 면담을 했죠. 그날 학교 자율학습까지 마치고 집에 갔더니 숙모님은 저녁상을 차려놓고 저를 기다리고 계셨어요. 지민아, 학교에서 부모님 오라고 하는 거 다 나한테 말해도 돼. 아직까지도 너를 불편하게 한 것 같아 미안하구나. 그리고 우리가 벌써 몇 년을 같이 살았는데 서로 엄마 딸 하며 살면 좋겠구나. 라고 하시는데 그만 눈물이 왈칵 쏟아졌어요. 그동안 친구들한테 엄마라고도 못하고 그렇다고 숙모라고 말하기도 창피했거든요. 제가 부모가 없다는 걸 알면 친구들이 저를 손가락질할 것 같아서 제대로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어쩌다가 친구들이 저와 숙모님이 같이 있는 걸 보고 엄마냐고 하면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죠. 그런 서름들이 한꺼번에 몰려와서인지 저는 제가 좋아하는 닭볶음 반찬을 앞에 놓고도 먹지 못하고 숙모님한테 안겨서 펑펑 울었고, 숙모님은 그런 저한테 원래 내 성격이 아기자기하지 못해. 그래서 널 힘들게 했나 보다. 이제는 너도 날 좀 편하게 대했으면 좋겠다. 감사합니다. 제가 더 잘할게요. 저도 엄마라고 부르고 싶었는데 너무 미안했어요. 나는 네가 우리 집에 온 그날부터 딸이려니 하고 살았어. 내가 자식이 있기라니 뭐가 있니? 재혼할 마음도 없으니까 이제 편하게 엄마라고 불러.
그때부터 저는 숙모님을 엄마라고 불렀고 친구들한테도 자연스럽게 엄마라고 소개했어요. 하숙집에 친구들을 데려오기도 했고요. 저는 전보다 훨씬 밝게 학교 생활을 하게 됐어요. 집에서 하숙을 치니 가장 좋았던 게 대학에 다니는 언니 오빠들한테 공부를 배울 수 있다는 거였어요. 특별히 가르쳐달라고 하지 않아도 숙제가 어려워서 힘들어하고 있으면 옆에 잠깐 앉아서 이것저것 가르쳐주곤 했거든요. 덕분에 저는 공부하는 방법도 알 수 있었고 요령도 익힐 수 있었어요. 성적도 많이 올라갔죠. 고등학교에 가서는 좋은 대학에 간 언니 오빠들이 어떻게 공부했는지 듣고 제 생활에 응용해서 공부 계획을 짰어요. 그래서인지 다른 애들보다 시간 낭비하는 일 없이 집중을 잘했던 것 같아요. 공부를 계획 있게 하니 성적은 자연히 따라왔어요. 대학교도 제가 원하는 데에 장학금을 받고 갔고요. 엄마는 아예 동네 잔치를 여셨어요. 집 앞에 지나가는 사람들한테까지 과일이랑 떡을 나눠주셨죠. 그때 저는 이미 숙모님을 자연스럽게 엄마라고 부르고 있었어요. 엄마, 나 망간 대학 간 것도 아닌데 뭘 모르는 사람들한테까지 이렇게 막 퍼줘. 너무 그러지 마. 부끄러워. 나 망간 대학이지. 아무나 가면 불합격하는 애들이 왜 나와? 이건 더 자랑해도 되는 거야. 네가 그만큼 공부를 잘했잖아. 다 하숙집 언니 오빠들 보고 배워서 한 거지. 내가 혼자 잘한 거 아니야. 그건 아무나 하니? 백날 과외해도 못하는 애들 천진데 엄마가 딸 자랑 좀 하겠다는데 넌 왜 그래? 얼른 친구들이랑 놀러나 가. 라며 며칠 잔치를 벌이셨어요. 저는 좀 부끄럽긴 했지만 평소 표현을 잘 안 하시는 엄마가 그렇게 제 자랑을 하시는 게 마음이 울컥하기도 하고 기뻤어요. 저는 정말 재밌게 대학 생활을 했어요. 동아리 활동도 많이 하고 놀러도 많이 다녔죠. 과외 알바를 해서 용돈도 잘 벌었고 엄마에게 선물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남자와는 연애가 오래가지 못했어요. 남자 쪽에서 진지해지기 시작하면 겁부터 났어요. 어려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아마 제가 친부모가 없고 숙모한테 입양됐다는 게 알게 모르게 열등감으로 작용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혹시라도 이 남자하고 정말 잘 돼서 결혼 얘기라도 하게 되면 어떡하나 그런 걱정을 앞서서 하게 됐죠. 어떤 집도 절 반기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던 제가 학교를 졸업하고 회사를 다니면서 만나게 된 남자한테 완전히 빠지고 말았어요. 처음에는 남자가 먼저 제게 다가왔어요. 거래처 직원으로 만났는데 저에게 만나자고 했거든요.
윤지민 씨는 성격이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 주말에 한번 보지 않을래요? 저도 그 남자가 싫지 않았고 불편하지 않았어요. 한 번 정도 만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고 생각했고요. 그렇게 만난 그 사람은 예상했던 것보다 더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자상하고 말도 재밌게 했고 저한테 잘 맞춰줬거든요. 대학 때 만났던 사람들과는 다른 어른스러움도 좋게 느껴졌어요. 저는 그 후에 몇 번 더 그 사람을 만났고 같이 얘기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집안에 대해 말을 하게 됐어요. 남자는 제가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고 숙모 밑에서 자랐다는 말에도 크게 신경 쓰지 않더라고요. 사람이 살다 보면 이런 일 저런 일 있을 수 있죠. 그게 지민 씨 잘못도 아닌데 너무 위축되지 말아요. 라고 말하는데 정말 고맙더라고요. 그게 제가 빠지게 된 결정적인 이유였어요. 저와 남자는 1년 정도를 더 만났고 결국 결혼을 하기로 했죠. 제가 결혼하기로 했다는 말에 엄마는 눈물을 흘렸어요. 내가 이제야 죽어서도 니네 부모를 봐도 면목이 서겠구나. 네가 결혼 얘기를 안 해서 혹시 마음이 없나 했지. 물어보기도 뭐하고. 그런 말이 어딨어. 엄마가 이만큼 키워주신 것만도 우리 엄마 아빠 100번이라도 절해야 돼. 나는 확실해지면 말하려고 그동안 말 못한 거였어. 미안해. 미안하긴 뭐가 미안해. 잘했어. 앞으로 잘 살기만 해. 그러면 된다. 우리 지민이 기특하다. 라며 대학 합격했을 때보다 더 감격하셨어요. 시댁에는 시어머니와 결혼한 신우가 있었어요. 남자 아버지는 2년 전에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 아버지가 생전에 대기업 임원이었고 모아둔 재산이 꽤 있어서 집안 형편은 꽤 넉넉하다고 들었어요. 제가 인사드리러 가서 본 시댁도 그랬고요. 네가 우리 집 와서 크게 불편할 일은 없을 거야. 어차피 남영이 누나는 미국에서 사니까 자주 못 볼 거고 나밖에 없으니까 나하고만 잘 맞춰서 살면 돼. 라며 시어머니는 저만 잘하면 된다고 몇 번이고 말씀하셨어요. 따뜻한 느낌은 아니었지만 고상하고 품위 있는 시어머니가 싫지 않았어요. 저희는 순조롭게 결혼 준비를 했고 몇 달 후 식을 올렸어요. 신혼여행을 다녀와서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 시어머니는 저희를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저녁도 직접 준비하셨더라고요. 저와 남편은 시어머니가 차려주신 밥을 맛있게 먹었어요. 그런 저희를 보던 시어머니는 저한테 앞으로는 네가 이렇게 해야 된다. 니네 집 하숙 친다니까 너도 부엌 일은 많이 해봤을 거 아니니. 오늘만 특별히 내가 하는 거야.
그럼요, 어머니. 당연히 제가 해야죠. 지금은 저희가 하숙 안 하는데 그래도 예전에 엄마 일 많이 도와드렸어요. 근데 너랑 사부인은 별로 안 닮은 것 같은데 돌아가신 아버지 닮았니? 라고 해서 저는 많이 당황했어요. 남편이 제 집안 사정을 미리 얘기한다고 했기 때문에 다 알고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하나도 말하지 않았던 거예요. 남편은 그제야 시어머니 눈치를 보며 엄마, 그게 사실은 지민이 부모님은 일찍 돌아가시고 지금 장모님은 원래 숙모님이래. 라는데 시어머니가 저를 보는 눈빛이 차가워지는 것 같았어요. 당시 저는 그게 제 착각일 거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그 다음 주말부터 바로 저를 시댁일에 부른 시어머니는 저를 앉혀놓고 한 시간도 넘게 그 일에 대해 따지셨어요. 내가 하숙집 딸이라고 해서 마음에 차진 않아도 남영이가 좋다는 애니까 믿어야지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사람을 감쪽같이 속일 수 있니? 부모 없는 고아라고 했으면 내가 어떻게든 뜯어말렸지. 아니에요, 어머니. 그이가 말씀드린다고 해서 전 다 알고 계신 줄 알았어요. 절대 속이려고 하던 게 아니에요. 듣기 싫다. 너 돌아가신 네 시아버지가 어떤 사람인 줄 아니? 회사 상무였어. 니넨 감히 쳐다도 못 볼 사람이었다고. 네가 아주 남자 어른 없는 집안이라고 우습게 알았나 본데 내가 만만하지 않다는 거 보여줄 테니까 그런 줄 알아. 라며 펄펄 뛰면서 제 말은 들으려고도 안 했어요. 저는 하루 종일 시댁 청소에 빨래에 부엌일까지 몸이 부서져라 일을 해야 했어요. 집에 온 저는 남편한테 왜 내 얘기를 시어머니한테 하지 않았냐고 따졌어요. 난 진짜 말하려고 했는데 그럴 여유가 안 됐어. 일부러 거짓말한 것도 아닌데 뭐 어때? 일부러 그러신 줄 아신다고. 그리고 여유가 안 돼서 말을 못하다니 그게 여유가 있어야 할 얘기야? 라며 원망했지만 생각해보면 제가 시어머니에게 직접 얘기 못한 건 제 책임이다 싶어서 그렇게 넘어갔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제게 속았다고 여기저기 소문을 냈고 저를 거의 매일 불러다가 무섭게 일을 시키더라고요. 독한 세제를 걸레에 묻혀 집안 바닥과 기둥 전체를 닦으라고 한 적도 있었어요. 몇 번이고 친정으로 돌아가고 싶었지만 그때마다 엄마의 얼굴이 아른거렸어요. 이제야 돌아가신 제 친부모에게 면목이 선다던 엄마가 제가 고작 몇 달도 못 살고 돌아가면 얼마나 힘들어하실지 생각을 하니 아무리 괴로워도 참아지더라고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시어머니를 이해하려고도 했어요. 좋은 집안 며느리를 보고 싶었을 텐데 괜히 결혼시켰다는 후회도 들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렇게 힘들 때 남편은 결혼하고 넉 달 만에 해외 발령이 났어요.
아무리 짧아도 2년은 나가 있어야 한다는데 시어머니는 절대 저는 못 간다고 펄펄 뛰는 거였어요. 해외 나가서 나 없는 데에서 내 아들 돈 펑펑 쓰면서 살겠다고? 난 그 꼴 못 본다. 한국에서 기다려. 고작 2년인데 그것도 못하니? 남편은 저를 설득했어요. 일단 내가 먼저 나가 있고 그동안 당신이 엄마 비위 잘 맞추면서 나갈 수 있게 말을 해봐. 당신이 잘하면 엄마 마음도 변할 거야. 그러다가 못 가게 되면 나 혼자 여기서 살라고? 당신도 어머니가 나한테 어떻게 하시는지 알잖아. 하지만 저 나가면 물도 안 마시고 죽겠다며 드러누운 시어머니 고집을 꺾을 수 없었어요. 결국 남편 뜻대로 하기로 하고 저는 한국에 남았어요. 시어머니 기분이 풀리길 바라면서 전보다 더 비위도 맞추고 잘 하려고 했지만 시어머니는 갈수록 더하기만 하더군요. 심지어 제 신용카드도 못 쓰게 하고 돈을 어디에 얼마 썼는지 체크했어요. 집에 돌아오면 쏟아져 나오는 눈물이 마르질 않았고 그렇게 6개월 가까이 시간이 지났어요. 저는 남편 회사 동료로부터 남편이 한국에 잠깐 들어올 거라는 얘기를 듣고 전화를 해봤지만 남편은 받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시어머니하고는 연락을 했는지 시어머니가 자기 아들 온다고 친구들한테 자랑하는 통화 소리를 듣고 오는 게 맞다는 걸 알게 됐죠. 하지만 저는 남편과 계속 연락이 되질 않았어요. 저는 공항에 나가서 몰래 숨어 있다가 깜짝 놀라게 해줘야겠다고 생각하고 남편이 들어온다는 시간에 맞춰 공항에 나갔어요. 그리고 남편이 입국 게이트로 나왔는데 저는 정말 한 발도 뗄 수가 없었어요. 남편 옆에는 다른 여자가 있었고 시어머니가 두 사람을 반갑게 맞아주더라고요. 남편과 시어머니는 저를 일부러 따돌렸던 거였어요. 더는 참을 수 없었고 그날로 이혼 준비를 하려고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갔어요. 그런데 거기서 더 기막힌 사실을 알게 됐어요. 저와 남편이 혼인신고가 돼 있지 않았던 거였어요. 시어머니는 결혼 전에 남편한테 어떻게 될지 모르니 혼인신고는 나중에 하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시어머니는 제 부모님 일이 아니었어도 저를 며느리로 들여도 될지 간을 봤던 것 같아요. 제가 친정으로 돌아왔는데도 남편과 시어머니는 절 찾지 않더군요. 게다가 제가 남은 짐을 가지러 갔을 때 우연히 보니 시누이까지 들어와서 남편과 온 여자를 같이 만나고 다니더라고요. 저는 그제야 제가 1년 가까이 그 집에서 도움이나 하다가 나왔다는 걸 깨달았고 남편한테 남아있던 일말의 미안함까지 싹 다 사라졌어요. 엄마는 그런 제게 아무 말 없이 예전과 똑같이 대해주셨어요.
워낙 표현이 없으시니 덤덤하게 넘어가시나 보다 했죠. 어느 날 속상해서 밖에서 술을 마시고 들어왔는데 안방에서 엄마가 우는 소리가 들려서 가까이 가보니 지민이 엄마, 지민이 아빠, 지민이 어떡해. 내가 정말 좋은 데에 보냈어야 했는데 잘 알아보지도 않고 덥석 보내서 어떡해. 라며 우시는데 술이 확 깼어요. 저도 제 방으로 몰래 들어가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펑펑 울었어요. 그리고 이대로 있어서는 안 되겠다고 마음 다잡고 정신을 차렸죠. 당시 저희는 엄마가 하숙집을 접고 위층에 세를 주고 있었어요. 근데 그 집이 이사를 나간다길래 저는 이참에 건물을 짓자고 했고 엄마는 이리저리 따져보고 알아보시고는 그게 더 낫겠다고 판단하셨는지 그러자고 하셨어요. 저는 회사 다닐 때 인맥을 동원해서 건축업자와 인테리어 업자를 찾았고 괜찮은 공사료로 집을 짓게 됐어요. 넓은 마당과 뒤뜰이 있던 우리 집은 생각보다 더 넓게 건물이 올라갔죠. 1층에 가게 3개를 주고 2층과 3층은 가정집에 전세를 줬어요. 4층에는 저희가 살고요. 저와 엄마는 이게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엄마는 친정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남기신 시골 땅에도 집을 짓자고 하시더라고요. 바로 다시 설계에 들어갔고 공사는 착착 진행이 됐어요. 다 짓기도 전에 그 건물을 사겠다는 사람이 나타났고 저희는 꽤 괜찮은 가격에 건물을 매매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거기서 나온 이익으로 수도권에 낡은 집을 사서 건물을 지었고 또 다시 팔았죠. 그런 식으로 수도권에서 몇 번 건물을 짓고 건물을 팔기도 하고 어떤 건물은 세를 주기도 했어요. 그러다 보니 저희 재산은 빠르게 늘어났습니다. 저희는 어느새 부동산 쪽에서 꽤 큰 손이 되어 있었어요. 물론 세금도 많이 내야 했고 여러 가지 신경 쓸 일도 많아졌지만 다 감당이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어느 대학가 근처에 오래된 연립주택들이 매물로 나왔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저와 엄마는 바로 가서 건물 입지가 어떤지 살펴봤어요. 주변 부동산에 들러서 시세도 알아봤고요. 며칠 동안 들러보니 학생들도 많이 지나다니는 곳이고 학교와도 멀지 않아서 원룸을 괜찮게 지어서 세를 주면 좋겠다는 결론을 내렸죠. 그래서 중개인을 통해 집주인을 만나기로 하고 약속을 했어요. 일단 제가 먼저 보겠다고 하고 약속 장소에 갔는데 낯이 많이 익은 할머니가 혼자 앉아 있더라고요. 가까이 다가간 저는 그 할머니의 얼굴을 확인한 순간 너무 놀라서 소리를 지르고 말았어요.
어머, 깜짝이야. 라는 제 목소리에 놀란 할머니도 저를 보더니 놀라더군요. 그 할머니는 다름 아닌 전 시어머니였어요. 시어머니는 예전에 고상하고 당당한 모습이 아니라 살이 많이 빠져서 초췌하고 어딘가 초라하게 느껴졌어요. 아니, 네가 어떻게 정말 네가 건물을 사겠다고 한 사람이야? 라더니 눈동자가 흔들리더라고요. 저는 예전에 당했던 일들이 떠올라서 그 앞에 있을 수가 없었어요. 나중에 다시 연락을 주겠다고 하고 급하게 자리를 뜨고 말았죠. 엄마도 그 사실을 알고 많이 놀라셨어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냐. 원수가 외나무다리에서 만나는 것도 아니고 우리 그 건물들에 미련 가질 거 없어. 하지 말자. 지금 우리가 그거 없다고 아쉬울 것도 아니잖아. 라며 바로 중개인한테 전화를 해서 연립주택을 포기하겠다고 하셨어요. 저는 그날 밤에 예전에 시댁에서 하루 종일 걸레질하던 악몽을 꾸며 시달렸어요. 다음날 저와 엄마가 다른 건물들을 알아보려고 집을 나서는데 집 앞에 누가 서 있더니 바로 저희 앞을 가로막더군요. 시어머니였어요. 사부인, 정말 너무 오랜만이네요. 그간 잘 지내셨나 봐요. 아주 좋아 보이시네요. 어디 가서 잠깐 얘기 좀 할까요? 제가 왜 그쪽 사부인이에요? 저희가 무슨 사이라고요? 누가 들으면 오해하겠습니다. 됐으니까 돌아가세요. 라고 하자 시어머니는 엄마 옷을 붙잡으며 잠깐이면 돼요. 시간 많이 안 뺏을게요. 그럼 여기서 얘기하세요. 라고 엄마가 말하니까 시어머니는 엄마 손을 덥석 잡으며 저희 연립건물 안 산다고 하셨다는데 뭐 문제 있으세요? 매매가가 높으면 제가 좀 맞춰드릴 수 있어요. 그런 문제는 아닐 거라는 거 짐작은 하실 거 아니에요. 저희는 아무리 괜찮은 가격이라도 그거 안 삽니다. 사부인, 예전에야 저희가 이런저런 호혜가 있었지만 벌써 다 끝난 일 아니겠어요. 오래전 일인데 너무 꽁하지 마시고 사적인 일과 공적인 일은 구분하시면 좋겠네요. 라는데 저는 화가 치밀어서 그만. 오해는 무슨 오해요. 제가 당신 아들하고 혼인신고도 안 돼 있는데 당신들한테 속아서 부엌대기처럼 살았던 게 오해예요. 누구 맘대로 다 지난 일이에요. 라고 소리를 지르자 시어머니는 비굴하게 웃으며 목소리 좀 낮추고 말해. 너도 동네 창피하잖니. 그건 너도 어느 정도 책임이 있지. 집안 얘기도 솔직히 안 해줬고. 저를 당신 아들하고 혼인신고 못하게 한 건 우리 부모님 돌아가셨다는 거 알기 전이잖아요. 그건 어떻게 설명할 건데요? 동네 창피요? 제가 뭐가 창피해요? 창피해도 당신이 창피하지. 당신이 뭔데 우리 엄마한테 꽁하지 말아라. 사적인 일 공적인 일 이딴 말을 하고 있어요. 말이면 단 줄 알아요?
저는 너무 흥분해서 가슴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눈에 다 보였고 엄마는 그런 저를 붙잡으며 진정시키셨어요. 저희는 오해할 것도 없고 한 적도 없습니다. 그쪽이야말로 공과 사도 구분 못하고 지금 현실 판단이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저희는 그 집 없어도 먹고 사는데 아무 지장 없으니까 그렇게 알고 돌아가세요. 라고 딱 부러지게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거의 빌듯이 손을 모으고 사정을 하기 시작했어요. 사부인, 그 일은 제가 정말 후회하고 있어요. 저도 얘 나간 다음에 마음 많이 안 좋았고요. 그러니 한 번만 더 생각해 주세요. 네? 저 이거 정말 지금 당장 팔아야 합니다. 얘 지민아, 아가, 내가 그때 미안했다. 내가 어리석었고 부족했다. 그만 화 풀고 이제 다 잊어버리자. 어리석은 건 저였죠. 자기 엄마 하나 설득 못하는 바보 같은 당신 아들 믿고 결혼했던 거요. 이제 당신하고 우리하고 아무 상관없으니까 더 붙잡지 마세요. 라며 뿌리치고 지나가려고 하자 시어머니는 무릎을 꿇고 싹싹 빌었어요. 정말 미안하다. 미안했어. 세아가, 사부인. 그때도 부르지 않던 세아가라니 스스로 민망하지도 않으세요? 계속 여기서 이러시면 경찰 부를 거예요. 알아서 가시겠어요? 아니면 억지로 끌려서 가시겠어요? 라고 했더니 시어머니는 그제야 자리에서 일어나 가더군요. 알고 보니 전 남편은 해외에서 만난 여자의 꼬임에 빠져 도박에 맛을 들였고 결국 돈만 날리고 회사에도 소문이 나서 쫓겨났다고 해요. 그 여자는 전 남편과 살던 아파트 명의를 자기 앞으로 돌려놓고 남편과 이혼 소송을 해서 돈을 챙겼고요. 그런데도 남편은 아직도 도박판을 돌아다닌다고 하더라고요. 그 바람에 시어머니는 살던 집도 잃고 땅도 많이 팔고 마지막 남은 연립주택을 처분하려고 했다는 거였어요. 어떻게든 빨리 처분을 해야 하는 것 같았죠. 사정은 안 됐지만 그렇다고 그 집을 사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기에는 제가 당했던 시간들이 너무 억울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아니어도 살 사람은 또 있었을 테니까요. 결국 시어머니는 다른 사람들한테 우리가 사려고 했던 것보다 더 헐값에 주택을 처분했다고 해요. 이후로는 시어머니도 전 남편도 어떻게 됐는지 소식을 듣지 못했네요. 저는 그 뒤로 몇 년 후 지인 소개로 무역업을 하는 사람을 만났고 좋은 시간을 이어가다가 재혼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예쁜 딸도 얻었죠. 늦둥이라서 더 예뻐 보이는지도 모르겠네요. 지금까지도 저희는 엄마를 모시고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답니다. 제 얘기는 여기까지예요. 긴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